안녕하세요. 역사유치원입니다. 제가 여의도 임시선별검사소에서 일한 지 벌써 한 달이 훌쩍 넘었습니다. 오미크론의 확산으로 이곳을 찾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서 걱정이 됩니다. 설날 연휴 포함해서 지난 이 주간 가장 혹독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특히 어제부터는 검사의 방법이 달라졌습니다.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잘 들어보시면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. 준비되셨나요? 우선 여의도 임시선별검사소의 위치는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 지도를 이용해 찾아봅니다. 여의도 공원 한가운데 흰 천막이 세워진 곳입니다. 잘 찾으셨다면 대중교통이나 자가용을 이용해 여기까지 오셔야 합니다. 참, 난 고열이 나거나 기침을 한다거나 확진자를 만났거나 했다면 대중교통보다는 자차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임시선별소에 도착하셨다면 입구부터 찾아야 합니다. 입구는 두 곳입니다. 아무것도 묻지 않고 무작정 줄 서 있는 사람들 뒤를 따라 한 시간 이상 줄을 섰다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. 우선 내가 여기에 온 이유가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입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입구는 우선 선별자를 위한 입구입니다. 이곳은 만 육십 세 이상 고령자부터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있는 자, 밀접 접촉자, 격리 해제 전 검사자, 해외 입국자, 감염 취약시설 선제검사, 외국인 보호시설, 휴가 복귀 장병, 병원 입원 전 환자, 신속항원 응급선별 검사 양성자에 해당하시는 분들을 위한 입구입니다. 이런 분들은 안내를 받고 피씨알 검사 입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안내를 받아 들어오시면 바로 전자문진을 하게 됩니다. 네이버나 카카오톡을 이용해 큐알코드를 스캔 후 자신의 정보를 입력하시면 간단하게 끝날 수 있습니다만 요즘 방역패스용 큐알과 많이 혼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곳에서 안내해주는 분의 안내를 잘 들으시면 금방 할 수 있으니 꼭 도움을 청하시기 바랍니다. 참, 이때 주의할 점은 각자 안전을 위해 거리두기와 위생장갑 끼기 등 개인위생에 신경 써야 함을 알려드립니다.
검사를 다 받으셨다면 위생장갑을 벗고 바로 귀가하면 결과는 다음날 오전 아홉 시 이전에 문자로 확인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입구는 이월 삼일부터 시행된 신속항원검사자들이 이용하는 입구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정말 많은 인원들이 몰리고 있습니다. 보통 검사 시작 시간인 아홉 시가 되면 입구부터 줄이 쭉 삼백 미터 이상 길게 꼬리를 뭅니다. 다음 주부터는 더욱 긴 줄이 예상됩니다. 어쨌든 이 줄에 서 있다가 정각 아홉 시가 되면 번호표를 나눠준다는 안내를 들을 수 있습니다. 번호표를 받고 잠시 기다리면 이제 호출을 합니다. 일 번부터 삼십 번, 삼십 번부터 육십 번, 약 삼십 명 단위로 안으로 들어가면 간단한 안내가 기다립니다. 정해진 양식에 자신의 인적사항을 적고 혹시 음성 확인서가 필요하다면 체크하면 끝! 그리고 주의사항을 귀 기울여 듣습니다. 만약 이곳에서 양성으로 판정되면 바로 옆에서 피씨알 검사를 한 번 더 받고 귀가하면 됩니다.
두근두근 숫자와 자신의 이름이 적힌 키트를 받고 의료진 앞으로 갑니다. 자리에 앉아 다시 한번 검사 방식을 설명받습니다. 모두 피씨알 검사를 받은 경험이 있을 겁니다. 의료진이 준 자가진단봉으로 콧속 깊숙이 찔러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정도 콧속을 훑으면 끝인데 많이 불편합니다. 하지만 그래야 정확한 결과가 나옵니다. 이제 검사는 끝인데 십오 분간 결과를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. 여의도 임시선별소의 경우 하루에 천 명 정도 다녀가는데 양성 확진자가 꾸준히 나옵니다. 다음 주부터는 더욱 증가할 것 같습니다. 각별히 자신의 건강을 챙겨야 하는 때임을 잊지 말고 꼭 마스크 쓰기, 손 씻기 등 가장 기본적인 수칙을 기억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혹시 내게 조금의 이상 징후가 있다면 바로 선별소나 병원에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코로나 이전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